안녕하세요. 클라임 교육입니다. 오늘 갑자기 필이 받아갖고 이 강의를 부랴부랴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아이들이랑 이제 학부모랑 상담하다 보면은 특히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학생들, 그리고 현재 고등학교인 학부모들한테 영어 이제 상담하다 보면 많이 현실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언제 한번 해야 되겠다 이제 고민했었죠. 한 번은 처음에 영어학원을 만들었을 때 학부모가 왔는데 어릴 때 자녀를 이제 어학원을 많이 보내죠. 그러니까 어학원을 보내고 뭐 영어 유치원부터 보냈죠. 그리고 어학원까지 보내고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시험 봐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입시학원 보내고 그러다 고등학교 때 또 점수 안 나오니까 이제 과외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돈 이렇게 낭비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공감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둘 다 문제가 있어요. 우리나라 교육이요. 저는 좀 갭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해당 중학교 때 선생님이나 가르치는 분들이 좀 알려줘야 되고 미리 대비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학생도 그 점수가 가짜 점수라는 걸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중학교 때 영어를 잘한 학생이 제목이요. 고등학교 때 영어를 못할까라고 이제 제목을 붙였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학생들이 오면 학부모도 그렇고요. 중학교 때 잘했대요, 영어를요. 근데 왜 고등학교 때 못하는지 이해가 안 된대요. 그래서 저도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진실을 얘기할 수는 없죠. 근데 여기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대한민국 입시 영어 현 실태라고 했고요. 이건 제가 본 시각이에요. 그래서 각자 알아서 자기 판단 기준으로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영어를요, 1부터 10 레벨로 좀 보면 중학교 수준은 이제 1 이렇게 하고요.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은 제가 이제 3 했죠. 그 다음에 고등학교 2학년은 6, 그 다음에 고등학교 3학년은 10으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1부터 10까지 레벨을 표시한 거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수준에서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을 갈 때 3배가 뛴다고 봐요. 느낌상. 그래서 이때 준비를 좀 해줘야 돼요. 중학교 때. 고등 단어나 고등 수준의 공부를 시켜야지. 그렇지 않고 내신만 하는 그런 학교, 그리고 이제 가르치는 이제 사교육, 그 모두가 좀 반성을 좀 해야 돼요. 물론 아이의 자질도 중요하지만 아무튼 이제 현실은 중학교 수준에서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이 3배가 뛴다고 봐요. 제 느낌상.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에서 그다음에 고등학교 2학년은 이제 한 2배 정도 수준이 뜬다고 봐요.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 정도에는 한 1.5배 수준? 그래서 보통 고등학교 1학년 때 1등급 맞은 학생이 노력 안 하고 그대로 가면 2학년 때 2등급, 고등학교 3학년 때 3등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등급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죠. 계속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 중학교 때 고등 거를 1학년 정도를 봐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밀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특징을 보면요. 이제 작문이 고등학교 1학년은 중학교랑 틀린 게 작문이 갑자기 작문으로 늘어나요. 단어도 많이 늘어났지만. 그래서 많이 학생들이 해석도 못하고 당황스러워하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2학년 거는요, 1학년 거보다는 작문이 더 길어요. 그리고 단어도 고급 단어로 바뀌어요. 간혹 나와요, 많이. 그래서 2학년 때는 이제 단어의 어떤 부족함을 많이 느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종합이죠. 더 작문이고요. 단어도 더 레벨이 올라가고요. 내용도 난해해요. 그래서 나중에는요, 국어를 못하면 영어를 못해요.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잘 하고 싶은 학생들은 국어도 잘 해야 돼요. 국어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국어를 중학교 때 잘 안 하죠, 사실. 근데 중학교 때 국어 공부를 해야 돼요. 문제집을 풀어야 돼요, 사실. 논술보다는 저는 문제집을 푸는 걸 좀 권해요. 그래서 이렇게 편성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실제로 볼게요. 이제 중학교 1학년은 이렇게 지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해당 현재 이제 중학교 1학년에서 쓰는 교과서에서 따온 거예요. 이렇게 문장이 단문으로 돼 있고요. 중학교 2학년 정도는 이렇게 문장이 좀 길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관계사가 들어가 있어요. 보통 투부정사나 이제 분사, 구문, 그리고 이제 관계사가 들어가면 문장이 좀 길어져요. 이게 좀 길어졌죠. 중학교 2학년 때 관계사가 들어왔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3학년 건데, 딱 봐도 더 길어 보이잖아요. 이제 관계사가 더 많아졌네요. 이렇게 이제 관계사로 문장이 늘어나요. 그래서 보통 중학교 과정은 2학년부터 이제 시험을 보는데 2학년, 3학년은요, 해당 지문, 한 학기 중간고사는 2개 지문, 많아야 3개 지문을 거의 가지고 내는데 그걸 달달달달 외우면 돼요. 충분히 외울 수 있어요, 사실. 그렇게 해서 점수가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그건 가짜 점수예요. 중학교용 점수인 거죠. 그러니까 고등학교 가서 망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고등학교 보여드릴게요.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지금 올해 본 거죠. 6월 달에. 24번 문제예요. 주제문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갑자기 중학교 3학년 거랑 지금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거 보세요. 갑자기 늘어났죠. 이렇게 이제 문장이 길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못 풀죠. 대비를 안 하면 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관계사가 많이 보이죠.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2학년 거죠. 제가 고등학교 2학년 거는 문장도 길어지고 단어도 어려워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관계사만 먼저 제가 동그라미 쳐보면 관계사가 우선 많죠. 그러면 문장이 길어졌다는 얘기예요.
확실하게 보이죠. 단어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내용도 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어를 좀 잘하려면 국어를 잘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보통 영어 같은 경우는 서론, 본론, 결론이 대부분 명확하게 나와요. 그래서 화두를 잘 만들고 화두를 잘 찾고 결론을 빨리 찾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용은 잠깐 보여드릴게요. 고등학교 1학년 문제부터 내용을 잠깐 보면, 그 전에 2학년 거 볼게요. 단어가 archaeologist라고 고고학자라고 돼 있죠. 이렇게 어려운 단어가 나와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내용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미소가 뭐 영향을 미치는 내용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대충. 대충 보면 알겠죠. 아, 미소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구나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이제 2학년 걸 보면은 좀 더 약간 어려워져요. 이게 발명품들은 수천 년 전에 발명되어서 그것들은 정확한 기원을 아는 것은 어려울 수 있는데 때때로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되죠. 그래서 발명품들이 예전에 발명된 게 꼭 뭐 최초는 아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문제 내용 자체가 좀 더 올라갔죠. 고급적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번역을 해갖고 문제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국어가 중요한 거 알겠죠. 그 다음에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거죠. 이게 왕이죠, 왕. 근데 하여튼 올해 6월달 거요. 24번 똑같은 문제예요. 그럼 이제 내용을 이렇게 보면 벌써 다인부터 나오네요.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어려워요. 그리고요, 이제 뭐 단어를 볼게요. assumption 추정, 그 다음에 prime mover 원동력, 그 다음에 unbiological 이제 비화학적인, 그 다음에 ex vacuo emergence 이렇게 돼 있네요. 무로 돌아가는 뭐 출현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adaptation이 적응이고, 그 다음에 carnivore 해갖고 이제 육식동물인데 보세요. 단어 자체가 어렵죠. 그래서 이제 저도 고등학교 3학년 거면 처음 보는 단어도 많아요. 이런 식으로 단어가 확 뛰어버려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대비를 하지 않으면 고등학교는 그냥 끌려만 가다가 끝나는 거예요. 내용을 볼까요? 내용이 이제 이 내용이에요. 현재 다인적 사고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오류는 이기적인 유전자가 진화의 원동력이라는 가정이다. 이해 안 되죠. 이거 내용이 어렵잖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맞추려면 문해력도 중요한 거죠. 단어도 중요하고 문해력도 중요하고 독해력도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1등급 맞기가 쉽지는 않아요. 3등 이상 맞는 학생들, 3등급도 노력해야지 맞는 거죠. 그래서 이 현실을 좀 학부모님들이랑 학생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언제 대비하냐? 중학교 때 대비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겁주는 건 아니고 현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고등학교 가면요, 수능과 내신이 있어요. 그럼 수능에 대해서 잠깐 알려줄게요. 영어만요. 이제 수능 같은 경우는 영어는 총 70분이고요. 45문제예요. 그 중에 듣기가 17번까지 있는데 23분 안에 23분 정도 걸려요. 17번까지. 그러면 23분 제외하면 70분에서 제외하면 45분에서 47분 정도 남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18번부터 45번까지 총 28문제를요. 이렇게 45분에서 47분 내에 풀어야 돼요. 그러면 한 문제당 최소 1분에서 2분, 길어야 2분 안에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 얼마나 빠듯하겠어요. 그 어려운 지문을 앞뒤만 보고 풀고 빨리 내용 파악해서 문제 풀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해석하고 빨리 해석하는 연습을 같이 해야 돼요. 이걸 언제 해야 되냐? 중학교 때부터 해야 돼요. 어법 문제는 한 개 나와요. 되게 의외죠. 문법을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는데 어법 문제가 한 개 나오는 게요. 그래서 수능은 독해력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대략 문제당 1분에서 2분 내 풀이, 보통 1분 3초 안에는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1등급은 이제 90점 이상이 1등급, 2등급은 80점 이상, 3등급은 70점 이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쉽지 않겠죠. 그리고 내신 보여드릴게요. 내신은 이제 학교마다 틀려요. 뭐 어려운 학교도 있고 안 어려운 학교도 있고, 뭐 특목고, 과고, 외고도 따로 가니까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보통 일반 학교 기준이에요. 일반 고등학교. 보통 2과에서 3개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해당 그 달에 본 모의고사, 그러니까 중간고사면 중간고사 그 전에 단 모의고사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충교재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내신이 되죠. 내신은 근데 주어진 문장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고등학교 1학년 때 암기에서 점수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는 암기로 영어 공부하는 애들은 다 무너져요. 양을 암기로 할 수 없어요. 네. 그래서 결론 얘기해 드릴게요. 중학교 때 중학교 점수에 속지 말자예요. 본인도 그 점수에 속으면 안 돼요. 중학교 때 100점 맞았다? 의미가 없어요. 잘하는 게 아니에요. 암기에서 100점 맞은 거 의미가 없어요. 고등학교 거 준비해서 100점 맞는 거랑 중학교 거만 해서 100점 맞는 거 차이가 너무 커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걸 고등학교 때 갈려요. 그 다음에 중학교 때 고등단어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힘들어도 고등단어 중학교 때부터 들어가야 돼요. 제가 지금 이 얘기가 사교육 조장한다는 얘기가 할 수도 있는데 독학으로 고등학교 단어 나가세요. 사교육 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수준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문제집을 사갖고 독해 연습을 좀 해야 돼요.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래야지 문장에 익숙해지고 단어에 익숙해져요. 중학교 것만, 학교 성적만 생각해서 하지 마세요.
중학교 때는 이제 본문만 암기하는 내신 영어 학습 이거 하지 마세요. 근데 뭐 이것도 못하는 학생도 있겠죠. 그러면 이거 해야죠. 암기 영어 학습은 좀 버려야 되고요. 욕심 있는 학생은 이거 하면 이거를 보조로 해야 돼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본문 암기하는 학습을 가장 싫어해요. 그렇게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제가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건 잘못됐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미래에 힘듦이 오는 걸 알려주지 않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요. 그래서 스스로 독해하는 연습은 필수예요. 그러니까 늘 남이 하는 거, 강사가 하는 거를 보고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뭐 그렇게 흘려듣지 마시고요. 본인이 직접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늘어요. 그리고 그거를 독해하는 연습을 가르쳐주는 학원이나 선생을 만나야 돼요. 자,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가 뭐 현실을 얘기해 드렸는데 이건 막 조장하고 이런 내용은 아니에요. 제가 이 상담을 많이 하면서 미리 이런 얘기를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럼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해서 각자 알아서 판단해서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판단은 본인들에게 맡길게요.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